전체적으로 또 모공은 넓어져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런 부작용 기간들이 일주일 이내로 줄어든 시술들이기 때문에.
덜 아파서 좋았어요.
안녕하세요. 클래스가 다른 노남경의 피부클래스 피부과전문의 노남경 원장입니다. 오늘 꿀조합 시술로 모공 치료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피부가 되게 뽀얀 편인데 턱 쪽에는 여드름 흉터가 또 가득하고 전체적으로 또 모공은 넓어져 있는 상태예요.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벗기 시작하면서 모공 신경 많이 쓰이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시술 좀 보여드릴까 하고, 저희가 오늘 조합할 꿀조합은요, 피코프락셀과 쥬베룩 큐어젯 시술입니다. 피코프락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쪽에 유격을 좀 만들어줘서 콜라겐 재생해주는 원리로 모공을 좀 좁게 만들어주는 시술이 되겠고요. 큐어젯 쥬베룩 같은 경우에는 쥬베룩 약물을 좀 주입하면서 콜라겐 생성을 또 유도해주는 장비가 되겠습니다. 두 가지 시술을 함께 하면 통증이 좀 있을 건데요. 그래도 예전에 했던 CO2 프락셀처럼 전체적으로 막 다 긁어내는 시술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달 동안 각질이 막 떨어지고 딱지가 있고 되게 괴로웠던 그런 부작용들이 있었는데, 이 두 가지는 다운타임이라 그래서 이런 부작용 기간들이 일주일 이내로 줄어든 시술들이기 때문에 아주 적합한 꿀조합이 될 수가 있고요. 이 시술들을 한 달 간격으로 해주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. 시작해볼게요. 살짝 튀는 느낌 들 거예요. 좀 어때요? 받을만 해요?
확실히 주사 시술보다는 안 아픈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잘 참는 건지 모르겠는데 덜 아파서 좋았어요.
<laughs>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붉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런 이제 염증 반응들이 내 콜라겐을 또 재생시켜주는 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좋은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딱 요 정도까지는. 그리고 이 정도까지의 반응은 우리가 좀 빨리 회복될 수 있는 정도의 이제 홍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 지장이 좀 적게 받을 수 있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쥬베룩 큐어젯.
많이 이용해주세요.
<laughs>